6월 27일 묵상. 부흥의 영적 교제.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으로 옮겨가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1장 6절, 7절. 현재 이런 말이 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가르치든 상관없다. 그들이 기독교의 본질을 부인하더라도 내가 그들을 좋아하고 그들에게 끌리며 그들과 쉽게 대화할 수 있다면 그것이 중요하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이기에 그들은 당신을 매혹시킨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현대적 경향에 대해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그것이 오늘날의 위험이 아닙니다. 오늘날의 위험은 우리가 율법주의를 두려워하는 나머지 완전히 무색무취해졌다는 겁니다. 우리는 모든 장벽과 표지판을 무너뜨렸고 무엇이든 괜찮다고 합니다. 우리는 행복한 대중이며 훌륭한 정신을 가지고 있어요. 로마 가톨릭 교도들이 갑자기 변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놀라워요. 우리는 위대한 보편적 교회를 가질 것이며 더 이상 문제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는 신약 성경의 가르침과 정반대입니다. 아니요, 저는 율법주의적 올바름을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주장하는 것은 로마서 10장 3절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은 구원을 주는 정확한 지식을 갖지 않았기 때문에 밖에 있습니다. 이 위대한 진리의 함의와 측면에 대해 우리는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고 말해서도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를 구원하는 것에 대해선 가능한 한 단정적으로 말해야 합니다. 이는 구원에 절대적으로 필수적입니다. 사도의 주장은 항상 이랬습니다. 복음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그는 자신에게 맡겨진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로부터 벗어난 것은 거짓이며 거짓을 전파한 자는 저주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8절. 숙고해볼 점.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